오늘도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오래전 교생 실습을 했을 때의 일입니다. 대전의 모 여중이었습니다. 학교 점심시간에는 떠들썩한 소리만큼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교실 뒤쪽을 보니까 여학생들이 말뚝박기 놀이를 하는 것입니다. 말뚝박기 놀이 아시죠? 두 편을 나눠서 수비편에서는 가랑이 사이에 머리를 끼고 다리를 잡고 말을 만듭니다. 공격은 어떻습니까? 그 말 등 위에 뛰어 올라타는 놀이입니다. 저는 교생 실습하기 전까지 말뚝박기는 남학생들만 하는 놀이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보니까 제 눈에는 여학생들이 더 재밌고 격하게 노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여자 집사님들 웃으시는 거 보니까 여러 번 해본 모양입니다. 네. 아, 아닙니까? 네. 또 교실 한쪽에서는 말뚝박기와 더불어 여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있었습니다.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얘기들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는 서로 친한다듯이, 친한다 하는 듯이 그렇게 모여서 서로의 친밀감을 확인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무리에도 속하지 못한 여학생들도 있었습니다. 그 여학생들에게는 매일 찾아오는 점심시간이 고역일 것 같았습니다. 물론 어느 무리에도 속하지 않겠다고 선택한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몇몇 친구는 무리에 속하고 싶지만 어울릴 만한 용기가 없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무리에 속하면 끝이냐? 제가 유심히 아직도 기억이 났는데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무리에 속한 여학생 몇몇은 그 무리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조바심을 내고 눈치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여중생뿐이겠습니까? 우리 또한 어딘가에 속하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이건 사람의 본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끊임없이 크고 작은 무리를 만듭니다. 직장에서부터 정당, 동호회, 동네 친목 모임, 친구들 모임까지 몇 명만 모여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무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무리에 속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노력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무리에 속함으로써 심리적인 편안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무리에 속해야만 그 무리에게 주어진 특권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면에 무리에 속하지 못함으로써 느낄 수 있는 그 어려움, 공포심을 갖기, 갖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삶이 늘 어딘가에 속하기 위해서 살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우리 고흥서부교회 오기 전까지는 어, 어떤 소속이 없었을 때 굉장히 어려웠던 그때가 생각이 났어요. 지금 보니까 우리 고흥서부교회 공동체 안에 있으니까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 찬양단 오늘 랩, 랩인 것 같기도 하고 혀가 굴러가다가 말고 아무튼 근데 여러분 도시교회, 아, 죄송합니다. 시골교회라는 얘기가 아닌데 도시교회에서도 이렇게 잘하는 청년 찬양팀 없습니다. 우리 청년 찬양팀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토요일마다 준비하고, 예. 그래서 여러분은 돈 내고 나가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만큼 훨씬 더 젊어지셔 나가실 겁니다. 청년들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함께 찬양하면 우리 또한 젊어질 믿습니다. 그래요. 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보니까 그리스도인 된 우리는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누군가에 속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쓰지 않아도 심리적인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고 또한 특권 또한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또한 그로 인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특권은 무엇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십칠 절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또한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또 이십팔 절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십구 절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네 구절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라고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의 신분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인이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 안에 있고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자다. 결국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진 뜻도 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에게 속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울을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점을 잊지 말라는 듯 여러 번 반복하고 강조했습니다. 갈라디아의 그리스도인 뿐이겠습니까? 우리 또한 그리스도인이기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삶을 현재 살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삶이나 어떤 삶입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껏 우리가 살아왔던 방식 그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입니다. 예수님과 매일 매순간 교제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늘 거하는 삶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에 따라 나의 뜻을 포기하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관자가 되도록 내어드리는 삶이 바로 예수님께 속한 삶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닙니까? 아, 이렇게 노력하고 있잖아요. 네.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함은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서 그렇게 삶을 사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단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어떻게 해서든 세상에 속하게 만듭니다. 세상은 얘기합니다. 야, 오늘을 즐겨. 오늘 즐기라고 말합니다. 오늘 행복한 것이 가장 중요해라고 얘기합니다. 죽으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고 얘기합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이 얘기하는 영원한 삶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는 것은 바보스럽다고 여깁니다.
세상에 속하지 말라라는 책에 보면 세상을 사랑할 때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 말씀합니다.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해당 사항이 있는지 체크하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왜 세상을 사랑하는 일이 악한지 의문이 든다. 두 번째, 지금 가장 열망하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다. 세 번째, 영적이거나 선한 일에 싫은 마음이 든다. 네 번째, 은혜에 감사하며 주를 위해 살려는 마음이 없다. 다섯 번째, 유혹인지 아는데 자꾸 끌린다. 여섯 번째, 말씀을 들어도 말씀은 듣긴 듣는데 마음속은 여전히 시끄럽다. 일곱 번째, 탐욕과 정욕에 빠져 있다. 여덟 번째, 기도하려는 마음이 사라졌다. 아홉 번째, 삶의 목표가 돈을 많이 버는 것이다. 아홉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라도 있는 분 손 들어보지 마시고, 네, 한번 있으시다면 자기의 신앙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점검에서만 마치지 마시고 마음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또한 그 저자는 왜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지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당장 눈앞에 현실이 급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세상 일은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보이는데 신앙생활하는 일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뭔가 뜬구름을 잡는 듯한 느낌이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 것을 먼저 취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또한 세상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는 세상의 것이 익숙하고 아름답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 보기에 멋지고 화려하고 날씬하기를 좋아하고 눈길을 끄는 옷차림새를 즐긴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물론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사람의 이목만을 끌 수 있는 육신의 일에만 관심을 기울인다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진리를 외면하고 보이는 육신을만 가꾸는 일, 그것만 갖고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사랑하게 된 이유는 남들처럼 살아야 편하게 살기 때문이다. 남들처럼 살아야 편하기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남들은 누구입니까? 세상 사람들이죠. 하나님 없이 사는 세상, 보기에 편해 보이죠. 꽤 매력적이기도 합니다. 거짓을 일삼아도 남들도 뭐 그러는데 나 하나쯤 뭐 어때? 라고 생각하죠.
물론 다 그렇게 살진 않겠지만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세상을 사랑할 이유는 많습니다. 왜? 당장 내게 달콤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이처럼 세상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시하며 우리를 미혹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야, 좀 더 편한 길로 가. 좀 더 달콤한 길로 가. 좀 더 매력적이고 쉬운 길로 가 라고 자꾸 우리를 끌어당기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늘의 보화를 쌓는 삶을 살기를 바라셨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도 예수님께 속한 삶을 살기를 원하셨던 거죠. 바울 역시 갈라디아인들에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결과 우리는 어떤 특권을 누리는지 말씀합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의 특권을 받았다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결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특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더는 종으로 취급받지 않습니다. 아들로 대우받는 거죠. 자녀로 대우받습니다. 자녀로 인정받았기 때문에 모든 권리가 허용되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특권을 얻게 된 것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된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계속 갈라디아 말씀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죠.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여서 그 특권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가장 큰 특권은 죄로 인해 하나님께 심판받고 가야 할 지옥에 가지 않는 특권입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특권이죠. 우리에게 이러한 특권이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이러한 특권을 누릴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의 죄를 다 해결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세례를 통해 죄 씻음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세례를 받을 때 고백했던 것을 다시 생각나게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는 세례 받을 때 이렇게 고백했죠. 예수님, 나는 예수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심을 믿습니다. 나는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앞으로 나의 삶에 간섭해 주시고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생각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마 여러분 세례 받을 때 이런 고백을 다 했을 것입니다. 세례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문서에 찍는 도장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용서의 은혜가 그 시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는 때로 우리의 죄성으로 자주 넘어지죠. 안 그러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직장 사람들에게 실수하거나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넘어질 때마다 과거에 받은 그 세례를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스스로 마음을 격려해야 되는 거죠. 나는 이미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죄 씻음 받았어 라고 고백하면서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다는 표와 같습니다. 속해 있다는 것은 하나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것과 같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스스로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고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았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상속받는 특권을 현재에도 누리고 있으며 앞으로 미래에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결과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무슨 말씀입니까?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 안에서 평등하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에게는 인종적인, 신분적인, 성적인 차별이 존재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바울이 살던 사회에서는 인종적, 신분적, 성적인 차별이 만연했습니다. 유대인의 관점으로 볼 때 이방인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죄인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십오 장에서는 이방인들을 개들이라고 표현합니다. 또한 노예의 신분은 주인의 재산과도 같았습니다. 노예에게 권한은 전혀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여자들은 일반적으로 남자들보다 천대를 받았습니다. 공적인 생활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남자의 소유물이었으며 부모의 노동력이나 소득의 원천으로밖에 여겨지지 않았던 때가 있었다는 거죠. 바울 사도가 살았던 당시 상황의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속하자 이러한 신분상의 차별이 없어졌습니다. 예수님 믿고 예수님에 속한 자들에게는 차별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일이지 나는 지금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혹 여러분에게 사람을 차별하는 마음이 남아있다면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남성이기 때문에, 때로는 여성이기 때문에, 때로는 나보다 낮은 직급이기 때문에, 또한 나보다 높은 직급이므로, 또한 다문화 가정이라는 이유만으로 때로는 유럽이나 미국이 아닌 동남아시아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차별 대우를 했다면 우리 모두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결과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을 따라 정해진 상속자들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께 속하였으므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또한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 상속자가 된 것이죠. 율법주의자들은 할례를 받아야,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할례는 필요 없다. 오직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께 속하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것이다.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가 될 것이다. 결과적으로 아브라함의 큰 축복과 특권을 받을 자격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받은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 아브라함의 축복, 특권을 우리 또한 누린다고 하는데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임마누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바로 그 임마누엘의 축복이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자손들에게 현재 우리까지에게 전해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심으로 방패가 되어 주었습니다. 요새가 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겠지만 아브라함을 함부로 대하는 자에게는 저주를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으로부터 후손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도 그 약속의 축복은 우리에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입니까?
그 귀한 축복과 특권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사단은 우리를 세상으로 끌고 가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붙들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그 특권을 누리는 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특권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상속자로 임마누엘의 특권을 누리는 우리 고흥서부교회 청년들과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